바로 들어가네요. 어우, 더워. 아, 시작하네요. 위너스 후 장두섭 선수 대 깝스톤 장동건 아이디. <laughs> 정동건이 입에 붙어버려가지고 장동건 아이디를 쓰고 있는 깝스톤 선수의 경기입니다.
장동건. 네.
오랜만에 보는 또 깝스톤 선수예요.
그렇죠.
대회에서는 또 푸컵에서는 저번에 참여를 했었나 안 했었나 지금 가물가물한데 일단 정말 오랜만에 보는 선수입니다. 장두섭 선수가 이제 1시 빨간색 오크, 깝스톤 선수가 7시 노란색 휴먼이에요. 예, 노진욱 선수가 네네
깝스톤 선수 같은 경우에 되게 특색이 있거든요.
특색이 있다.
특색이 있습니다.
예, 맞아요.
마치
예전에 뭐 인드라컵, 뭐 라면컵, 뭐 프렌즈컵은 그때 안 했으니까 아마. 그런 데에서도 기억나는 거는 상당히 특이한 전략을 많이 쓰는 선수로 좀 기억을 하고 있거든요. 저도
그게 뭐였죠?
좀 특이한 영웅 선택도 있었고요. 막 선 비스트마스터를 쓴다거나 옛날엔 그랬다.
그게 아니라 오크전에 딱 쓰는 게 있습니다, 무조건.
예. 오크전에 썼던 게 있었다.
네.
뭐였지? 오크전에 썼던 게?
세컨 불매 라지컬이요.
그것도 있었네. 예. 근데 그러면 세컨 불매 라지컬이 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좋은 거 아니에요?
항상 상대가 불마일 때 훨씬 좋죠.
예.
라이플이 엄청 버프를 받았으니까.
그렇죠.
네. 지금 근데 파시어여가지고 아마 불매 라지컬은 안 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간에 라지컬을 되게 컨트롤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쓰지 않을까?
야, 장두섭 완전 원패턴. 이거 막아볼 테면 막아봐.
윈드라즈밖에 모르는 남자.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지금 이거? 원패턴이에요, 원패턴 지금.
아마 모든 경기에서 다 이거 쓰지 않을까라는 예상도 해봅니다.
알아도 못 막는 빌드가 있다, 있다. 라고 일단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장두섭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이 사실 제가 좀 원하는 좀 약간 완성형 느낌이거든요, 사실. 저도 좀 약간 좀 게임 쉽게 하고 싶고 약간 이런 스타일이라서.
좋아하는 스타일이요?
그러니까 컨트롤은 어려운데
<laughs> 되게 나쁘게 말하시네요.
그 전에 가는 스텝들이 상당히 편한 편이잖아요. 그 전에 스텝들이 막 뭐 심시티를 뭐 어떻게 뭐 신경 쓴다 뭐 이런 거 딱히 없고, 그리고 나오는 유닛도 한두 가지 정도로 해가지고 좀 심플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점사하고 빠지고 그냥 이런 느낌.
아, 장두섭은 날로 먹는다. 아, 그래서 날로 먹는다.
저는 그런 거 좋아해요.
아니, 장두섭 선수가 그럼 날로 먹는다.
아니, 이게 날로 못 먹는 선수들이 많아요. 이렇게 하는 이 스타일이 없잖아 지금 최근에 오크가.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날로 먹는다.
그렇게 곡해서 받아들이면 좀 어렵죠.
<laughs>
예, 제가 할 말이 없죠 딱히. <laughs>
알겠습니다.
예예. 아, 그래 게임 쉽게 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리고 자기 손에 맞게 하는 게 당연히 좋은 겁니다. 자기가 제일 잘하는 거.
아, 그건 맞죠. 그러니까 장두섭 선수가 다른 플레이를 안 했던 게 아니거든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냥 무조건, 아, 나는 무조건 민나야가 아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해봤는데 안 맞으니까 바꾼 거죠.
그리고 근데 어쨌든 지금 이 대회에서만큼은 또 성적을 내고 있으니까
아, 그렇죠. 결과가 중요하죠.
대회에 맞게 하는 것도 중요한 겁니다. 또 어떻게 보면 나무가 조금 부족한 느낌.
그렇죠. 결과가 중요하지.
바리케이트 업그레이드? 풋맨이 온다.
야,
바리케이트 업그레이드. 야, 바리케이트 업그레이드는 사실상 진짜 우방오크 때 제외하고는 거의 못 보던 skill up인데 우방오크도 안 해요 거의.
야, 바리케이트. 우방호크는 파쇼라면 안 되죠. 불마로 해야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보통 불만을 하죠. 야, 바리케이트 up 저것 때문에
그래도 만약 사냥하는 거 봤어요, 울프가.
못 찍겠는데 두 개를?
퍼지 걸었어요. 어우, 효과적인 견제였습니다.
늑돌이 견제했나요?
늑돌이가 괴롭혀가지고 퍼지가 유도가 됐어요. 워터한테.
자, defend가 될 거기 때문에, 야, defend 생각해가지고 바리케이트 up을, 아!
자, defend까지 해가지고 지금 치려고 하는데 가시가 퓨슈?
A town is under siege.
갑자기 공격적으로 막, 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가시를 안 치겠죠.
피언 치면 되죠.
주르륵. 아, 눈물 나. 건물 치면은 분명히 체력 달아요.
오, 피 나는 거 봐. 오, 피가 달아. 오, 7 달았어, 7.
7, 7, 7, 7, 7, 7.
와, 많이 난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의미있게 나는데, 7이면?
자, 튀어나왔죠?
저 못 잡았어요.
엄청 휘둘린데요, 지금 이번 견제.
아, 근데 만약에 burrow 저거 바리케이트 up이 안 돼 있었으면 burrow가 더 당했을 거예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거보단 조금 나을 수 있어.
아,
아, KKapStone defend up을 빨리 눌러가지고 일단은 tech는 많이 늦는데 오크에 비해서.
네.
근데 그거 이상으로 시간은 어느 정도 벌어주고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tech가 늦긴 하지만.
아, 이 peon 세네 마리 정도가 너무 아까운데요? 깝 선수 입장에서.
네. 뭐 근데 자기 footman도 한 마리 살았으니까. 딸피.
자, 그러면서 blacksmith 역시나 rifleman 준비하고 있죠?
그렇죠.
윈드라이더도 이게 막 2마리, 4마리, 막 6마리 이렇게 쌓여야지 조금 약간 확실히 의미가 좀 느껴지는데, 좀 힘이 느껴지는데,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이렇게 나오는 거 사실 그렇게 좀 감질나거든요, 솔직히.
네. 지금 이게 사실 봤을 때
아, 라찌 토템 같네.
휴먼이 조금 피해를 못 준 것 같다는 생각할 수도 있는데 타이밍 자체를 미룬 거기 때문에, 늦춘 거기 때문에 어차피 풋맨은 소모해야 되는 유닛이기도 하고.
네. 그렇죠. 지금 보면은 아까 전에 지금 저 타우렌 토템 짓기 전에 막 장두섭 선수가 돈 1,000원 있고 막 이랬었거든요.
Town is under siege.
그럴 때 미치는 거예요, 이게.
네. 그렇죠.
돈은 있는데 뭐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을 때.
자, 윈드라이더 왔지만 뭐 팜은 견제할 수 있겠지만 뭔가 좀 이렇다 유타까지는 좀 뜨기가 힘들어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근데 인구수가 막혀있는 상태라 가지고 한 마리 죽이고.
Rifleman. 자, 이거 하나 이렇게 진짜 되게 크거든요?
아크메이지는 지금 돌아가기 좀 어렵거든요, 상태가.
자, 큽니다. 하나 짜리 되게 커요.
저 rifleman도 윈드라이더나 이런 걸 잡기 위해서는 여러 마리가 쌓여 있어야지 의미가 있는 거지, 한두 마리 가지고는 안 됩니다.
이 선수도 특색이 확실합니다. Blood Mage second 같네요.
Second Blood Mage라는 거는 아래쪽에 있는 영웅들의 mana는 좀 빼가지고 좀 저런 것들을 좀 쓰기 못하게 하겠다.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플러스 이제 아크메이지의 Water Elemental을 계속 소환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겠다. 아니면 뭐 선 banish일 수도 있고요.
그렇죠. 살리는 용도냐 아니면은 억제한 용도냐. 팜 부시는 거 되게 좋네요.
아, 이게 롱라이플 찍혀있던 상태라 가지고 방금 전에는 rifleman이 못 나왔거든요.
네.
이거는 조금 아쉽네요. 이 밥집 깨지기 전에 rifleman 찍혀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시간 조금이라도. 자, 이러면서 오히려 중앙을 먼저 가져갑니다, 오크가.
자, 그럼 사냥. 여기가 priest가 한 마리로 줄어가지고 오크가 사냥이 되게 좋았어요.
그렇죠. 예, 위에 버서커가 돼 있네요, 얘가.
네.
헤드스톤. 아, 윈드라이더 워커 조합이라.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제가 이 전략을 써봤는데요. 워크샵을 하나 지어버리면 노답이 돼요.
워크샵. 아, 그렇죠. Flying Machine.
예, 풀머가 있으면은 할 게 없더라고요.
네, 맞아요. 자, 일단 계속해서 고집해서 지어주는 거는 윈드라이더 워커. 거기다가 일단 60 burrow까지 깨주고 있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단 근데 기본적으로 뭐 지금 사냥은 좀 잘 가져가고 있어요.
물론 풀머,
수정구 아이템 좋고.
예. 풀머도 근데 굳이 뭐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rifleman이어가지고 뭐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없어도 뭐.
아, reinforce도 잘 발려졌어요. 타이밍 좋습니다.
아, 딱 있네 타이밍.
예. Human 지금 중간쯤 갈 때쯤에 reinforce가 발려졌나봐요.
Human도 지금 병력이 거의 없다시피 해가지고 그래도 wyvern
아, rifleman 또 잘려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링크 윈라.
크죠. 자, 이거 돌아와도 막을 수가 있나요 이거? 미지수입니다.
그러게요. Rifleman 두 개밖에 없고 워젤 하나 뽑을 수 있을 정도. 아, 윈드라이더는 뒤로 뺐어요. 좋은 판단.
Is under siege.
야, 이게
장두섭.
뭐 지금은 아니지만은 옛날에 괜히 막 60몇 렙 찍던 선수가 아니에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지금 일단 이 장두 선수가 짬밥이 어마어마한 선수라 가지고 또
스트라이더.
장두라이더 이러면 존버할 수밖에 없는데, 아, 그냥 이렇게 가만히 존버하고 있자니
A town is under siege.
오크가 엄청 클 거거든요. 이 정도면은, 이 정도로 지금 묶어놨으면은 오크 입장에서는 멀티 쪽 사냥하고 멀티 올려놓는 것도 가능은 할 것 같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나무가 없어서 문제지.
그쵸, 좋죠. 그게 나쁘진 않죠. 좋은 판단이죠.
예, 좋은 판단인데 나무가 없어서 일단은.
아,
아, 윈드라이더 공업을 예, 저걸 취소하면 돼요.
공이업, 공이업은 조금 나무가 많이 들거든요.
공이업이 거의 한 175인가 뭐 이쯤 들 텐데 거의.
200, 200.
아, 200이었나요? 아머가 200인가 225인가 아마 그렇게 들었던 거.
네, 200 들어요. 225.
예, 그렇게 들었던 거.
암호가 225.
175 들던 건 그러면 근접업이 175였나?
A town is under siege. Forces are under attack.
근접 공업 2업.
예, 근접 02업이 175인가, 예, 아마 그렇게 들었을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시멘트도 170.
175인가. 나무가 좀 많이 드는 편이에요. 보면은 꽤 듭니다. 근데 오크 정도면은 공방업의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는 괜찮은 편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나일이 제일 좋은 것 같긴 한데,
오크는 방업이 통일돼 있어가지고 되게 좋죠.
예, 언데드하고 human은 좀 안 좋은 것
A player's
wyvern, wyvern.
같고.
attack.
안 죽어요. Human이 제일 업그레이드 좀 개통은 좀 안 좋죠.
그렇죠. 이제 막 그리폰 라이더 막 이런 거 예전에 이런 거 생각하면 좀 안 좋았죠. 그리폰 라이더 뭐 나이트 방업 다른 거 이런 것들 있고.
저 되게 어렸을 때 그리폰은 공업이 없는 줄 알았어요.
A town is under siege.
아,
왜냐면 원거리 업그레이드 해도 얘가 공업에 안 받는 거예요.
A player's forces are
아, 그렇네요.
아, 타워 3개 짓고
예,
under attack.
있는데, 아, 한 방.
그렇네요. 아, 공 2업이라 해가지고 더 세요.
취소했고.
근데 확실히 방금 전에는 좀 의미 있는 딜이 달 줄 알았는데 130밖에 안 다네요. 저 방금 저 4방인가 5방을 때렸는데.
자, rifleman 쌓이기 전에 또,
스스윈나. 쌓이면은 짜증난다. 쌓이면은 진짜 윈드라이더는 모르거든요. 이게 휴먼 병력이 딱 쌓여버리면 잘 모르는
그쵸.
Town is under siege.
상황이 나올 수 있어가지고.
A player's forces are
자, 가서 까지 터지고, 아, 또 아무것도 안 남았어.
슬로우 말려 죽이네요. 말려 죽여요. 인구수 61. 일단 와, 멀티 cancel.
아, 그래도 그 와중에 멀티도 시킨 건 좋은데,
Wow. 예.
아, 또 잡히고.
아, 그래 dispel은 배웠네요. 아, dispel 배울 수 있는 돈이 좀 있었나 싶었는데 나무나 이런 것들이
Town is under siege.
<laughs>
진짜 어거지로 짜가지고 지금 dispel이 된 것 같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 정도면.
타워 또, 아이고.
아, 윈드라이더. 아, 진짜 이 윈드라이더 그 견제는 진짜 너무 잘하네. 이런 거는. 저 dispel 제대로 들어갔고요.
윈드라이더. 아, 이 윈드라이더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 이게 괜찮아 보이는데 쓰면은 아닙니다. 절대 안 좋아요. 좋지 않아요.
약간 그거 있잖아요. 옛날에 프로레슬링에서 있던 거 있잖아요. Please don't try this at home.
네.
약간 그런 느낌이죠.
네, 이거 집에서 쓰면 안 됩니다, 이거 절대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홀 터져요. 홀 터져요.
Cancel. 아, 근데 견제하고 rifleman이 죽는 참사. 민나. 아, 이렇게 좋은 유닛이었나 싶기도 하고 또 이렇게 쓰는 거 보면.
장두섭 선수가 그림을 또 잘 그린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우회한 것도 좀 컸어요. 워커를 섞는다는 판단했던 거.
워커를 섞는 판단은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난 무조건 투비스야 라고 했으면은 그림 이렇게 안 됐을 수도
이거 왜 이래.
Forces are under attack.
안 됐다.
아, 램 끊기고, 또 끊기고, 한 방 쏠 때마다 하나씩 다 끊겨요.
카톡 확인하느라. 아, 이게 약간 이 정도 쌓이니까 그 감당할 수 없는 윈드라이더 숫자까지 쌓인 느낌이거든요.
끊기고. 여기서 과연 하나 끊기고.
좀 Beast Scroll 썼지만 조금 늦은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네. 자, 그걸 dispel 하고서 한 마리씩.
아, 그리고 Priest하고 Sorceress 그리고 뭐 Rifleman 이런 친구들이 지금 반으로 갈라진 상황.
네.
아, 안 돼요, 안 돼요.
오! GG.
예.
자, 첫 번째 경기 장두섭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1대 0으로 앞서가네요. 상당히 강력합니다. 진짜 알아도 못 막고 있어요. 지금 계속 보면은 경기가 계속.
다음 맵 들으시면 알려주세요.
네네. 라퓨
라퓨. 바로 시작돼 버린다. 그냥 가버렸?
시작하네요. 자, 두 번째 경기입니다. 4강전. 예, 4강전 두 번째 매치, 두 번째 경기. 장두섭 선수 대 까스톤 선수의 경기고요. 색깔이 바뀌었네요. 좀 바꿔놓겠습니다. 파랑색. 네. 두섭장 선수의 7시 노랑색 오크.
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까스톤 선수의 파랑색 휴먼 1시에요. 와, 이게 지금 일단은 4강전까지 이영주 선수하고 장두섭 선수의 이 쾌진격이 상당히 지금 돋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프컵.
또 심지어 같은 것만 둘 다.
그렇죠? 약간? 예, 약간 그런 느낌.
네.
우리가 봤던 경기는 약간 거의 비슷한 경기 양상.
뭐 어차피 종족전이 똑같은 종족전이었기 때문에 이영주 선수는
그렇죠.
그렇긴 하지만 장우 선수는 종족 불문하고
불마예요.
어? 하지만 윈드라이더는 변하지 않겠지.
불마라. <clears throat> 여기 마킹!
MK. MK! MK!
중국에서 MK, MK 그러죠.
네. MK가 이겼습니다.
왜요?
네? 제가 해보니까 MK가 이기더라고요.
그래요?
해보실래요, 저랑?
아니요, 저 휴먼하고 하긴 좀 그래요. 휴먼 좀 약하잖아요.
제가 불마 쓰시면 제가 MK로 이겨드릴게요.
왜 이리 자신감이 넘쳐 흐르네, 진환이가 요즘에.
MK 하면 질 수가 없어요.
약간 진성 그 워쓰리맨들 있잖아요.
네.
꼬먼 버럭방 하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공격적으로 달려드네.
<laughs>
<laughs> 스틸!
근데 바로 왔어요, 또.
아, 스틸 실패! 아, 윈드가 풀렸어요!
아, 실패.
윈드가 방금 풀렸어요.
자, 근데 이게 이번 사냥은 아까 노진호 선수랑 다른 게, 이게 스킬 쓰거든요, 애들이?
자, 이거, 자, 좋아요, 저거는.
임신공. 자, 근데 돌 맞고.
아, 아니, 이게 돌이 마킹한테 들어가가지고, 마킹이 위험해요!
아, 튕겨내기. 자, 그럼 불마.
잠깐만요! 아, 마킹 여기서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맞다이 뜨면 져요!
만화 있어요, 만화 있어요, 만화 있어요, 만화 있어요.
마킹!
MK!
안 돼!
MK, 아!
<laughs> 마킹! 아, 첫사냥 대실패.
이게 결국 이제 저거를 한번 빼내야 됐다는 거죠. 스킬 락골렘한테 돌도 많이 맞았고 해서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안타깝네요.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띠용.
MK니까.
아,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마킹 첫사냥이 이렇게 망해버리면은, 아, 노답이던데, 약간.
그렇죠. 지금 이제 마나가 이제 한 번 남아 있잖아요. 다시 살아나면은. 그래서 마나가 없으면 결국에는 MK가 MK가 아니기 때문에 아, 이거 쓰면은 아,
엠친구, 아, 실패!
안 되죠, MK.
성공각? 아, 근데 불마 마나가
야, 아, 됐네. 아, 됐는데. 됐었는데.
거의 다 찼어요.
윈도크 마나가 차니까 도망가죠.
이러면은 아, 지금 사냥 불가해요.
슬프네요.
지금 사냥 안 돼요.
극적인 2레벨이 되면은 모르겠는데 2레벨 한참 남았죠.
오크 2tier 완료됐습니다. 오크 2tier.
투비스?
섀도우헌터 일단 누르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112에요.
그러네요. 자, 일단은 락골렘 먼저 때리는 게 아니고 버서커, 아, 예, 저거부터 때려요. 일단 뭐 불마가 이제 멀어져 있는 상태라서 큰 의미는 없지만은 아이템, 아, 플루.
아, 플룻.
이것도 R키를 하라는 약간 좀 그 신호죠.
어쩔 수 없어요. 이거 R키 눌러야 됩니다. 네. R키 눌러야 됩니다.
아, 근데 어쩔 수 없이 이게 멀티를 하고 있는데, 멀티를 하려고 하는 느낌인데,
멀티 하려는 것 같죠? 예. 네.
아, 멀티를 하기에는 지금 이 상대 2tier가 너무 빨라가지고 그 2tier가
반대로 생각해야죠.
뭐 어떤,
휴먼이 너무 느린 거죠.
응?
휴먼이 너무 느린 거죠, 지금.
그건 그렇죠.
아, 30도 안 된 마킹이어가지고. 아, 슬픕니다. <coughs> 슬퍼요. 목이 메인다.
아주 오크가 좋아하는 그림이죠, 이 그림. 헥스
아.
마킹 또 가나요?
mana 있어가지고, 마킹이 역으로!
또 가나요? 역으로 갔어요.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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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마킹 전사 불마 살았고, 불마가 스피드 붙이고 있어.
아. 장두섭. 왜 그는 여태까지 윈드라이더만 썼는가?
원래 윈드라이더 안 써. 원래 잘하잖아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왜 그랬을까?
그러니까요.
네.
야, 111.
2레벨 섀도우 헌터. 아, 섀도우 헌터가 이거 물약도 안 사왔던 거였네?
아무것도 안 들고 왔어요. 바삐 바삐 뛰어왔죠, 그냥.
<laughs> 보통은 그래도 하나는 사고 오는데 최소한
안쪽에 푸맨들 벌벌벌 떨고 있어요. 체력 없어. 안쪽에서.
조금만 기다리면은 이제 불마님이 살처분 하십니다.
아, 비욘드 다 죽으면은 이거 언제 짓나요?
야, 나 때는, 아, 이제 낮인데 어떡하지? 아, 다 죽어가지고 지금.
아, 건물이 내리죠, 지금 건물이.
이거는 장두섭 선수가 오늘 경기력 컨디션 자체가 괜찮네요.
아, 그쵸.
예.
아프다곤 했지만 경기력은 좋다는 거.
아플 때 잘하는 선수도 많아요.
아, 터지면 답 없어요, 진짜 이거. 아,
터지기 직전, 터지기 직전. 터지는 순간 GG 나와요.
이거 100% 들어간 데미지가. 아,
GG.
GG.
아, 두 번째 경기도 위너스 후 장두섭 선수가 승리하면서 경기 스코어 2대 0으로 일단 결승 진출 성공합니다.